안녕하세요, 순피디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운동기구 회사 펠로톤 이야기입니다. 이 운동기구 회사가 음악산업에서 일 등인 부문이 있다고 하는데 뭔지 아시나요? 운동기구랑 음악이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지, 어떻게 일 등인 부분이 있는지 궁금해서 직접 알아봤습니다. 어떤 연관이 있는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설명이 좀 필요합니다. 작년부터 코로나로 다양한 활동이 제한됐죠. 그 중에서도 헬스장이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한때 영업정지를 당하기도 했고 아직도 사용자들은 마스크를 낀 채 운동하고 심지어 샤워도 금지입니다. 저도 샤워를 못한다는 핑계로 요새 잘 안 가는 중인데요. 그러면서 전 세계적으로 홈트레이닝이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러한 흐름을 따라 가파르게 성장한 미국의 펠로톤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사실 작년 요맘때쯤에 동학개미들한테 아주 유명한 주식이었는데 요새는 좀 인기가 식은 것 같습니다. 펠로톤은 미국의 홈트용 자전거와 러닝머신을 파는 회사인데요. 그렇다고 단순히 운동기구만 파는 회사는 아닙니다. 기구마다 컴퓨터 모니터 같은 게 달려있어서 다양한 운동 영상을 보면서 트레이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운동 영상을 만드는 회사 역시 펠로톤입니다. 애플이 스마트폰을 팔고 안에서 앱을 파는 것처럼, 또는 넷플릭스가 콘텐츠를 파는 것처럼 펠로톤은 기구는 운동 콘텐츠를 팔기 위한 도구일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자신들을 콘텐츠 회사로 분류해달라고 할 정도입니다. 펠로톤의 성공을 보면 이러한 전략이 굉장히 잘 먹힌 거죠. 아직은 자전거, 러닝머신 뿐이지만 로잉머신 등 점차 더 많은 홈트 기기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기기에 맞는 콘텐츠도 더 많이 나온다는 뜻이겠죠. 참고로 카톡한다, 구글링한다? 이런 말 쓰듯이 미국에서 홈트레이닝 하는 걸 펠로톤 한다고 말하는 수준이라고 하니까 어느 정도로 자리를 잡았는지 감이 오는 것 같습니다. 펠로톤의 높은 고객 충성도와 성장률, 낮은 이탈률, 가격 경쟁력, 압도적인 콘텐츠와 강사진 등 얘기해드릴 건 많지만 그럼 너무 길어질 테니까 앞서 말씀드린 펠로톤의 뜬금없어 보이는 음악산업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펠로톤은 콘텐츠를 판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에는 음악도 포함이 됩니다. 멜론이나 벅스, 유튜브 뮤직 같은 곳에서 노래 들으면서 운동하는 경우 많이 보실 수 있으시죠? 펠로톤이 사용자들이 다른 앱을 거칠 필요 없이 운동을 하면서 음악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를 한 거죠. 이미 펠로톤에서 음악은 스피닝 클래스와 여러 운동들의 사운드 트랙으로도 사용되면서 사용자들의 운동 경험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좀 운동기구 파는 회사가 왜 음악에 집착하는지 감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 부분에서 의문을 품었던 펠로톤이 음악 산업에서 차지하고 있는 일 위는 뭘까요? 바로 아티스트에게 지급하는 비용입니다. 이 표는 각 앱들이 스트리밍되는 곡마다 아티스트에게 얼마나 주는지 나타낸 표인데요. 보시면 스포티파이 영 점 삼사팔 센트, 애플뮤직 영 점 육칠오 센트, 유튜브 뮤직이 영 점 일오 센트를 아티스트에게 제공합니다. 제일 대중적인 회사들도 저 정도인데 운동기구 회사로 시작한 펠로톤은 얼마나 줄까요? 무려 삼 점 일 센트로 적게는 다섯 배에서 최대 몇십 배까지 차이나는 수준입니다. 유튜브에서 이십 번 들을 걸 펠로톤에서 한 번만 들으면 아티스트가 받는 돈이 똑같으니 아티스트 친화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심지어 작년엔 사 센트, 재작년엔 오 센트였다고 합니다. 따라서 펠로톤은 압도적 일 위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은 이 위입니다. 엥, 그럼 일 위는? 하실 수 있는데 일 위는 바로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은 육 센트를 지급한다고 하네요. 그렇다고 이 두 회사가 음악시장 점유율이 높은가? 그건 또 아닙니다. 음악 스트리밍 횟수는 유튜브가 절반 넘게, 스트리밍 관련 수익은 스포티파이가 절반 넘게 가져가면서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반면 이 둘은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스트리밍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 두 회사는 압도적으로 높은 금액을 아티스트에게 줄까요? 미쳐서 그러는 건 확실히 아닙니다. 다른 회사와의 차이점을 생각해보면 두 회사만 음원 스트리밍 회사가 아닙니다. 에스엔에스라는 플랫폼 회사인 페이스북과 운동기구 매출이 칠십 퍼센트가 넘지만 운동 콘텐츠 플랫폼이 되고자 하는 펠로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음악들을 가져다 쓰지만 최종적으로는 내 콘텐츠를 위한 음악을 만들라는 의미이기도 하죠. 펠로톤에서 한 번만 재생해도 돈이 되는 걸 보지 않았냐, 우리 플랫폼에서 쓰기 좋은 노래를 만들어라, 이런 메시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펠로톤은 사용자들이 음악을 통해 운동 경험을 새롭고 풍부하게 느끼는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음악의 저작권 문제는 투자한다고 해결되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펠로톤은 이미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로부터 라이선스를 받을 수 있는 계약을 해서 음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아주 이상하고 미묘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펠로톤은 계약이 만료되어도 한 번 썼던 음악을 계속 쓰는 일이 벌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펠로톤이 아리아나 그란데의 Side to Side 라는 곡의 저작권의 소속사로부터 팔월 한 달간 쓸 수 있는 계약을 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펠로톤은 팔월에 해당 곡을 스피닝 클래스 강의 음악으로 사용하고 업로드해버립니다. 계약 조건대로 생각해보면 팔월에만 이 클래스를 운영할 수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펠로톤은 저작권 계약이 만료된 구월, 시월에도 계속해서 이 음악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미국에서는 저작권 사용료가 두 가지로 나뉩니다. Mechanical royalties랑 performance royalties인데요. Mechanical royalties는 음반, 음원 등에 관련된 저작권 사용료라면 performance royalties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무대와 관련된 저작권 사용료입니다. 영화나 방송 삽입곡도 performance royalties라고 합니다. 스포티파이 같은 음원 회사는 두 가지 사용료를 모두 내야 합니다. 반면 펠로톤은 퍼포먼스 로열티만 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유통하는 게 아니라 방송 같은 거에 쓰는 거다, 수업에서 킨 거다, 이렇게 주장함으로써 저작권료를 아끼면서 음악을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을 택한 거죠. 하지만 이런 펠로톤의 모습에 반감을 가지는 아티스트들과 회사들에 의해 소송을 당하고 배상과 합의를 거치면서 이전보다 높은 로열티를 지불하게 됐습니다. 앞에서 펠로톤이 투자를 많이 하는 것처럼 말씀드렸는데 그것도 맞지만 사실 이게 더 큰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펠로톤이 편법을 쓰다가 오히려 된통 당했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도 않습니다. 과거에 사용한 저작권에 대한 비용이 급락하기도 하였고 펠로톤의 행동을 통해 펠로톤이 원하던 피트니스 관련 음악 산업의 방향을 잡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운동기구 회사인 펠로톤이 음악에 집착하는 이유와 저작권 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렇다고 펠로톤이 음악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큰 건 또 아닙니다. 아직은 열심히 키워가고 있는 단계죠. 음악 시장은 이미 강자들이 너무 많은 곳입니다. 펠로톤이 백만 곡의 라이센스를 통해 사용자들에게 음원을 제공한다고 하지만 스포티파이는 칠천만 곡, 애플뮤직은 칠천오백만 곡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기기 회사가 운동 콘텐츠 회사로 진화한 것도 놀라운데 얼핏 생각하면 전혀 연관이 없는 것 같은 음악 산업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사업 확장의 가능성이란 게 무한할 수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음악 산업 내에서 점유율이 미미하긴 하지만 사용자가 늘어나고 저작권자가 돈을 버는 생태계가 점점 커진다면 펠로톤이 스포티파이를 제치는 상황도 언젠간 볼 수 있지 않을까요?